실화괴담 경사로를 기는 소녀. 저희 학교는 군자관이라고 오래된 건물이 있습니다. 지금 이 건물은 계속된 증개축이라고 인해 모양이 많이 변했지만 제가 입학한 구십팔 년도 당시에는 건물 가운데 정원에 있는 미음자 모양의 계단과 더불어 경사로가 있는 건물이었습니다. 지금 할 이야기는 바로 이 경사로에 얽힌 이야기입니다. 구십 년대 당시 군자관에서 인문계, 인문대 수업이 많았습니다. 그런데 인문대 학생 중에서 발작을 일으키는 여학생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 여학생은 발작을 하며 소리를 지르며 복도를 뛰어다니는데 워낙 자주 발작을 일으키는 데다가 놔둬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정상으로 돌아오기에 대다수 학생들은 그 여학생의 소리를 지르고 뛰어다녀도 무관심하게 아, 저 미친년 또 지랄이야 정도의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. 시험을 앞둔 어느 날 밤에 몇몇 학생들이 군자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여학생이 발작을 일으켜 소리 지르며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. 공부하던 학생들은 짜증이 났지만 그냥 공부를 했고 어느 순간 갑자기 조용해지기에 별 생각 없이 공부를 계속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날 새벽 순찰을 돌던 수위 아저씨는 군자관 이 층과 삼 층 사이에 경사로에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그 여학생을 발견했다고 합니다. 발견 당시에 이미 죽어 있었지만 몸은 따뜻한 상태였다고 합니다. 조사에 따르면 그 여학생이 삼 층 복도에서 발작을 일으켜 뛰어다니던 중에 경사로 근처에서 일 층 시멘트 바닥으로 떨어져 중상을 입고 피를 흘리며 경사로를 기어 올라오던 중에 이 층과 삼 층 사이에 사망했다는 것입니다. 실족인지 투신인지는 불명확하지만 실족으로 인한 사고이고 삼 층에서 공부하던 학생들에게 공, 도움을 구하기 위해 경사로를 기어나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학생의 죽음이 잊혀진 일 년 후 어느 날에 밤늦게까지 군자관 일 층에서 작업하던 어떤 여학생이 화장실, 그러니까 여자 화장실은 경사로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. 아무튼 화장실을 가던 중에 어둡고 후미진 경사로를 기어 올라가는 여자를 보고 비명과 함께 기절한 사건이 발생했다고 합니다. 그 여학생은 자신의 비명을 듣고 달려온 사람들에게 긴 머리를 하고 경사로를 아주 느리게 기어 올라가는 사람 형태의 무엇을 봤다고 말했습니다. 그 밤에는 아무도 혼자 그 경사로에는 다가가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 이야기 이후에는 저도 야간에는 되도록 경사로를 이용하지 않았습니다.